게임은 라미월드. 게임 채널 라미월드입니다.
지금 웃긴 게 지금 내 풀월드는 소리가 전혀 없어요.
자, 여러분, 어쌔신 크리드 물론 지금도 즐기시는 분들, 뭐 과거부터 즐기신 분들, 아니면 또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 있을 텐데, 지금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가 엑스박스, PS5 모두 다 60프레임으로 차세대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콘솔로 부드럽게 PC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방송 송출되는 것만 이렇게 약간 송출될 때만 이렇게 그 버벅거리는 소리가 소리는 없어요. 이건 송출해야
지금 경치만 봐도 영국 런던 분위기 너무 좋죠.
꼭 방송 영상 보고
엑박이나 플스5나 둘 다 적용됐으니까 아무 콘솔에 있는 분들은 해보시면 되고요.
방송 영상 보고 꼭 편집자는 꼭 있어. 누가 사장님들한테 막 이렇게 근데 아니라 그랬죠.
신디케이트 뭐 할인도 자주 하니까 사면 되는데, 문제는 기존에 이제 신디케이트 해보셨던 분들 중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이게 방송 송출
라미님 한 번 더 새롭게 처음부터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왜냐면 신디케이트는 저장 데이터 수동 장치가 없습니다.
노래 나오고
수동 저장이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하는 방법대로 따라 하시고 하시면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재밌으니까는요, 부드러운 프레임을 한번 해보세요. 자, 갑니다. 네, 다시 한번 이거 녹화를 안 했네. 녹화해놔야 되니까. 저장 데이터 및 게임의 설정 가서 플스4로 가서 업로드하거나 콘솔 select 들어가서 삭제 가서 여기 아까 있던 그 신디케이트 삭제하면 세이브 데이터 싹 지워지고 처음부터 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되면 성공. 자, 보자. 과연 처음부터 될런지. 됐다. 떴죠? 처음 오프닝 하면 된 거 이렇게 되면. 이야.
The past is your playground. Abstergo.
Hello, Initiate. Recently, Abstergo Historical Research began several new projects in London. We both know that when Abstergo makes big moves, the Templars are up to something. We think they're hot on the trail of a new piece of Eden. I've got people in London looking for it.
Hey, Bishop! Jacob and Evie Fry are twins. How awesome is that?
Speak of the devil. Fire up your cameras, Beck. I've got picture. ETA on the payload?
Sending it now.
A lot to sift through. I'm gonna get the initiates on it ASAP.
You look weird with a weapon. Let's plant a little bug and see what we can see. Got something. Isabelle Ardant has a meeting here in a few hours. Doesn't say with who.
Doesn't say with whom, Rebecca. I suppose it's down to Muggins here to find out.
Hold on. The mission was to find data to locate a piece of Eden in London.
We did.
And now I am eager to try this new kit.
참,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음악 듣고 참, 시내 구경하고. 이게 어크야. 그냥 이 자체가 즐거워. 블랙 플래그도 재밌게 있었죠. 블랙 플래그도 재밌게 있었고. 근데 난 블랙 플래그 해상전의 재미 그거보단 블랙 플래그 주인공이 해적에서 암살단이 갔다는 그 소재가 너무 신선했던 거지. 그게 유니티랑 연결이 되잖아요. 어? 블랙 플래그의 그 주인공이 케네이사가가 이제 어크 3하고 유니티하고 연결되는 그게 너무, 그게 감동이었던 거지. 어? 그게 진짜 아주 진국이어서 진국. 어? 야, 케네이사가가 이렇게 된다고? 어? 야, 어크 3를 했더니, 어, 뭐야? 얘가 아빠고? 얘네 조상이? 어? 케네이야? 거기서 충격이 빡 오는 거지. 근데 어쩌다가 이놈이 한 놈은 암살단에 들어갔고 한 놈은 템플러로 들어갔고, 그 이제 이념의 갈등이 또 이념의 갈등을 다룬 게 어크 3고, 그리고 중요한 거 어쌔신 크리드 로그에서는 어쌔신 크리드 자체가 꼭 선한 것만은 아니다. 암살단 자체가 꼭 선한 것만 아니다. 거기도 꼰대가 있고 썩은 물들이 있단 말이지. 그 썩은 물들 때문에 암살단의 그 목표가 흐지부지해지고 신념이 흔들리는 거. 거기에 이제 반해가지고 로그가 탄생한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이 유니티의 첫 장면하고 연결되고, 여기서부터 시너지가 딱 오는 거야. 이거 그래서 어크를 하려면 배경을 알아야 돼. 어? 어크를 그냥 액션만으로 해도 되는데 그 시리즈의 연결고리를 알면은 딱 유니티에서 어? 야, 이 로그에서 이게 그 장면이구나 하면서 딱 임팩트가 오는 거야. 아, 이 새끼 이거 이렇게 됐구나. 이게 안단 말이야. 이걸 알아야지. 나는 조금 안타까운 게 어크 신화로 이제 입문하신 분들은 이런 걸 모르니까 그냥 아, 액션 좋네, RPG 게임 이렇게 하는데 좋아 좋아, 그것도 좋아. 근데 진짜 어크 찐팬들은 그것 때문에 어크 하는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어크 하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알테어부터 시작해서 이수족이 전해온 지켜야 될 그 에덴의 조각을 현재 살아남은 현대판 암살단의 그 데스몬즈 일가가, 데스몬즈 동료들이 어떻게 에덴의 조각을 지켜오고 템플러의 추격을 따돌리고 이것을 어떻게 승리를 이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그 단서를 쫓아가는 이 과정이 진짜 재밌는 거예요. 이게 진국이야. 사실 이거 모르고 어크한 사람들은 그냥 어크 껍데기 하는 거예요. 미안한 얘기지만 그거 모르고 어크한 사람들은 사실 어크 껍데기 플레이 하는 거라고. 물론 껍데기를 플레이해도 돼. 그래도 재미 느낀 건 다행이지. 그거 모르고도 재미가 느꼈다면 다행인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그냥 어크에 대한 겉핥기를 즐긴 거야. 지금까지 한 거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 어? 게임은 라미월드. 어쌔신 크리드도 라미월드. 좋았어. 좋아. 진행시켜. <laughs> 아, 어쨌든 배경을 좀 알면 재밌다 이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결론은 그거야. 배경 알고. 이것도 그 배경을 알고 하면은 얼마나 재밌는데. 에덴의 이게 뭐가 재밌냐면 그동안의 에덴의 조각이 이제 어떤 무슨 사과 모양, 뭐 지팡이 모양만 있었잖아. 근데 이번 신디케이트에서 뭐가 밝혀졌냐면 에덴의 조각으로, 에덴의 조각 같은 성능을 갖고 있는 그 모르지? 뭐라 그러지? 망토? 망토라 그래, 후드라 그러나? 에덴의 조각으로 된 그 일종의 신제품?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을 한 거지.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이수족이 썼던 문화의 단서들이 드러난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즐거워. 이수족 제품 중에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면서 또 이제 재미가 있는 거죠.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면서. 에덴의 수위. 맞다. 에덴의 수위. 에덴의 수위가 있었죠. 에덴의 수위. 여러분 이거 봐봐. 미쳤죠? 아니 누가 이런 벽지에 신경을 쓴다고 벽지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드냐고. 누가 이런 벽지에 이렇게 신경 쓴다고 벽지를 이렇게까지 신경 쓰냐고 지금. 어? 이 고증 변태들 유비소프트 진짜
I really ought to leave these fellas to their business.
이런 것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놨다니까. 여러분 봐봐. 내가 그래서
This is rather a tricky situation.
아우
No need to hang about.
깜짝 놀랐잖아.
I think I saw a haystack you could hide in.
Someone's going to get quite the fright.
기주감살. 아, 그럼요, 많아요. 그래서 뭐 위쳐도 마찬가지고 어크도 마찬가지고 한 번 엔딩 봤다고 끝내지 말고 한 번 엔딩 봤으면 그 다음부터는 한번 여유 있게 유비가 만들어 놓은 그 이 진짜 아주 리얼한 세계관 한번 즐겨보고 구경하는 것도 좋아요. 장갑도 봐요, 여러분. 아, 장갑 봐. 이게 또 우리가 또 이게 이 장갑 맞추는 거, 암살갑 맞추는 이게 또 매력이 있잖아. 또 어크는 또 이게 총 바꾸는 것도 너무 좋아서 그 나는 아, 레벨 8짜리도 있고 이거 썬더러 권총 금으로 만든 뛰어난 화력이라고 돼 있고 썬더러 이런 게 너무 이 아주 그 클래식하고 이거 앤티크하다 그래나? 아주 고풍스러운 멋에 이런 총 디자인 봐봐. 얼마나 장갑하고 디자인하고 잘 어울려. 이런 거 매력적이잖아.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야. 진짜 이런 거 완전 사랑하지 내가. 망토도 바꿀 수 있고 망토 의상 이거 말고도 이게 또 겁나 재밌죠 여러분. 이게 또 겁나 재밌잖아. 어? 이게 영국판 GTA라 그래서 응? 차량 막 뺄 때 영국판 GTA 아니야 이게.
건물 부딪. 이거 이제 패드로 하면 진짜 재밌는 게 이 패드로 하면서 말 채찍질 할 때 건물 부실 때 막 충격이 바로 느껴져요. 이건 뭐 액박도 다 느껴지는 거니까 아무 패드라도 상관없어요. 아무 패드라도 상관없어요. 뭐 듀얼센스 최적화가 아니기 때문에.
Find out what happens next.
됐어요. 이게 얼마나 좋아.